아이들이 어릴 적 중국에 있는 친구에게 함께 사업해보지 않겠냐는 제안을 받았다. 마음 깊은 곳에 성공을 향한 용광로가 끓어오르고 있던 나는 이 다시 오지 않을 기회를 붙잡지 않을 수 없었다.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성공해서 돌아올게.
성공해서 돌아올게.
알겠지?
알겠지?
아내와 아이들에게 깊은 약속을 남기고 십 년의 중국 생활이 시작되었다. 과정이 순탄치는 않았지만 나의 가장 뛰어난 무기는 성실함으로 끝까지 견디는 힘이었기에 그렇게 탄생한 상해에서의 사업은 아침부터 밤까지 숨 쉴 틈도 없이 바쁘게 돌아갔다. 탄탄대로 위에 선 나에게 어느 날 전화 한 통이 걸려왔다. 아내가 교통사고로 중환자실에 실려갔다며 딸아이는 울부짖고 있었다. 중환자실에 있는 아내와 불안한 가운데 놓여진 아이들, 병실 한구석에 홀로 앉아 중국에 가지 않았다면을 얼마나 되뇌었는지 모른다. 장성한 중국 사업보다 나의 성공보다 이제 나의 가족이 더 중요했다. 단 하나도 미련 없이 중국의 사업을 던져두고 한국으로 돌아왔다. 아이들 생활비와 아내의 병원비를 책임